할렐루야.
아멘.
아멘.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오후 예배 드리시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혹시 제가 질문 하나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예배 드리는 것이 즐거우신가요?
아멘.
아니면 억지로 끌려 나온 사람이 혹시 여기에 계실까요? 어, 여러분 억지로 또 부모님 때문에 또 어려운 환경이 내 주변에 생겨서 어쩔 수 없이 신을 찾아야겠다, 이렇게 예배를 나오는 것이 지극히 정상이고요. 예배 드릴 때 즐거워서 내가 하나님을 찾겠다, 내가 나를 지으신 분을 내가 찾고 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겠다 해서 이 자리 나오신 분은 비정상입니다. 오늘 시편 말씀이 그것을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시편 십사 편 이 절 삼 절 말씀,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죠. 하늘에서 전 지구와 온 인류를 둘러보시며 굽어 살피사, 도대체 나를 찾는 자가 있나 없나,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없는가, 하나님이 애타게 한번 이 전 인류를 한번 돌아보셨어요. 그런데 십사 편 삼 절 말씀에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여러분, 이것이 이 인류 사회의 현 주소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피조물로 지으신 인간들이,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지었으니 나를 찾는 사람이 한 사람이라도 있겠지 하면서 굽어 살피시는데 한 사람도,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한 사람도 없다. 하나님을 찾는 자가 없으니 한 사람도 없다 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탄식하면서 이렇게 지으신 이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가 여러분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인류 전 역사를 살펴봐도요, 하나님을 스스로 내가 하나님을 찾아야겠다 해서 찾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삼 단 논법이라고 들어보시고 아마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소크라테스가 한 건데요. 대전제와 소전제와 결론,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어요. 삼 단 논법이. 그래서 대전제, 모든 사람은 죽는다. 이게 대전제예요. 모든 사람은 죽는다. 그리고 소전제가 이제 소크라테스는 사람이다 라는 게 소전제예요.
그래서 대전제 밑에 모든 사람이 죽는다 밑에 소전제로 소크라테스는 사람이다 라는 전제, 소전제가 들어가고 그 결론으로 이제 소크라테스는 죽는다라는 이 삼 단 논법 여러분 잘 아시죠? 이 삼 단 논법을 오늘의 말씀에 적용해 본다면 대전제로는 모든 사람이, 사람은 죄인이다라는 것이 대전제예요. 그리고 소전제일 때 이제 제가 제 자신을 적용해 보면 이요한은 사람이다 라는 거죠. 모든 사람은 죄인이다. 그리고 소전제 이요한은 사람이다. 그래서 결론은 어떻게 되죠? 이요한은 죄인이다 라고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저, 저와 여러분이 이것을 한번 어, 같이 이렇게 고백해 보기 원하는데요. 모든 대전제부터 한번 저를 따라해 주시겠어요? 모든 사람은 죄인이다.
모든 사람은 죄인이다.
한 번 더요. 모든 사람은 죄인이다.
모든 사람은 죄인이다.
네, 이것이 대전제고요. 네, 소전제를 얘기할 때 저는 제 이름을 얘기하지만 여러분 여러분의 이름을 넣어서 땡땡땡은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겠어요? 네, 시작. 이요한은 사람이다. 네, 잘 해주셨죠? 다 제 이름 넣으신 거 아니죠? 네, 각자 자기 이름을 <laughs> 넣으셔서 제가 죄인인 걸 알고 있지만 그렇게 크게 얘기해 주실 필요 없고요. 자기가 자신에게 다시 한번 자기 이름을 넣어서 땡땡땡은 사람이다. 시작. 이요한은 사람이다. 네, 대전제와 소전제가 완성됐고요. 그래서 결론은 어떻게 되냐면 땡, 자기 이름을 넣고 땡땡땡은 죄인이다 이렇게 가는 거죠. 한번 다 같이 자기 이름 넣어볼까요? 시작. 이요한은 죄인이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되는 거죠. 저는 여러분 이 죄인이라는 사실이 이 예배 가운데 깨달아져야 하는데요. 제가 저번 금요일 날 제가 이 사실을 너무나 크게 깨달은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뭐 여러 가지로 깨닫지만요. 당장 따끈따끈한 소식이에요. 이틀 전에 제가 왜 그렇게 죄인 되었는지 제가 깨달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지금 최근에 지금 작정기도 기간 중에 있잖아요. 사십 일 작정기도. 그래서 이제 새벽 예배, 특히 저는 이제 새벽 예배를 스물네 살 때 서원을 했었기 때문에 제가 새벽 예배를 이제 지키려고 웬만하면 이제 약속했기 때문에 이제 지키려고 하는 이제 사람인데요. 그런데 이제 이번 금요일에 새벽 예배를 못 간 거예요. 너무 피곤하고 육체적으로도 피곤하고 제, 제 설교 지금 꾸준히 잘 들어보신 분은 아시겠죠. 눈치를 채셨겠지만 제가 요즘에 영적인 상태가 굉장히 침체되어 있다고 환난의 때라고 어, 계속해서 제가 말씀 가운데 이렇게 얘기했었던 적이 있어요. 제가 유월, 칠월만 해도 이 행복한 교회에 와서 이제 어, 주님의 교회 이제 사임하고 여기 왔을 때만 해도 이제 믿음이 너무나 충만해서 하루 종일 기도하면서 하나님 사람을 보내주세요. 하나님 저를 도울 사람, 동역자 보내주시고 또 청소년들 보내주시고 청소년 찬양팀이 세워지기 원합니다. 제 기도 제목 중에 하나거든요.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열 몇 가지를 놓고 매일매일 아침부터 저녁까지 정말 쉬지 않고 기도하라라는 말씀이 정말 실현될 것처럼 그렇게 기도했어요. 매일매일이요. 근데 그렇게 매일매일 기도하다가 제가 칠월, 팔월, 구월쯤 되면서 이제 지치는 거예요. 뭔가 하나님께 믿음을 드리면서 기도했는데 결과물이 오지 않잖아요. 어, 계속해서 오후 예배를 위해서 계속 하나님 청소년들을 보내주세요 하는데 오는 청소년은 유일한 우리 청소년 용사가 한 명 있죠. 그, 그 용사 빼고는 <laughs> 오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실망이 되잖아요. 이제 하나님 분명히 살아계시고 내가 기도했는데 왜 하나님은 이루어주시지 않는 걸까 하면서 저도 모르게 이제 낙심을 했나 봐요, 영혼이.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이제 구월, 뭐 시월, 요 최근에는 기도도 별로 이제 하지 않게 되고요. 어, 이제 다른 거 이제 눈이 다른 데 돌아가 제가 게임이랑 농구 좋아하잖아요. 다시 이제 농구 열심히 하러 다니고 또 게임도 또 하러 다니고 막 그렇게 인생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즘에 침체기인데 금요일 날 이제 새벽 예배를 이제 못 갔어요. 또 조금 더 자세히 표현하면 안 간 것 같아요. 제가 제 자신을 정직하게 보면 너무 실망스럽고 이제 별로 피곤해서 가기도 싫고 해서 안 갔어요. 그런데 이제 그 금요일 날 아침에 이제 자고 일어나니까 이제 아침을 먹고 나서 아 이제 나 오늘 또 열심히 한번 놀아보자. 오늘 또 재밌는 일이 뭐가 있을까? 농구를 하러 갈까? 아니면 게임을 할까 하면서 컴퓨터 앞에 앉았어요. 근데 이제 그때 바로 그때 컴퓨터에 앉은 바로 그때 이제 어머니가 오시더니 아 요한아 너가 <laughs> 왜 새벽 예배를 드리지 않았, 못 갔냐? 많이 피곤하냐? 못 갔으니까 요즘 작정 예배 기간이니까 잠깐이라도 지금 아침에 말씀을 보고 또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 뭐 십 분 정도 오 분 정도만 잠깐 갖자라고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그 말을 딱 들었을 때 제 마음이 어땠냐면 아 진짜 예배 드리기 싫다 이런 마음이 있었어요. 아 진짜 이 예배 오 분이든 십 분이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는 그 예배라는 것 자체를 말씀 듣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그거 자체를 지금 내가 하기 싫은, 너무 싫은 상황이다. 근데 그 제 마음 상태가 어느 정도냐면 마치 그 비유하건대 가인이 아벨을 죽일 때 아, 저, 저 자식을 진짜 죽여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을 거 아니에요. 마음에 먼저 품었을 거 아니에요. 마치 그런 정도의 그 과격한 수준으로 아, 나 진짜 하기 싫다. 진짜 아, 예배드리기 싫다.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제가 전도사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정말 꾹꾹 누르고, 제가 그래도 전도사니까 그래도 이 체면이 있지, 내가 전도사로서 감히 아, 예배드리기 싫다 이거 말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진짜 목구멍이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내가 진짜 한숨을 막 푹푹 쉬면서 제 주먹을 이렇게 불끈 쥐고 아무 말 없이 이제 거실로 갔어요. 예배를 드리려고. 드리러 가서 이제 그 자리에 이제 거실에 앉아서 이제 예배를 드리는데 그 앉아있는 제 모습을 제 스스로 보는데 너무 싫은 거예요. 너무 예배 드리기가 싫은 거예요. 그, 그 자리에 앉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싫은 거예요, 그냥. 그래가지고 제가 그 자리에 앉아서 어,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어, 제 지금 마음 상태를 주님께서 어, 보고 계시죠. 음, 제가 진짜 이렇게 하나님을 어, 찾기도 싫어하고 또 예배하기도 싫어하는 존재가 바로 저입니다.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라는 말만 계속했어요. 무슨 찬양을 했는지도 기억 안 나고 어떤 말씀을 받는지도 기억이 안 나고 그냥 계속 속으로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찾지 않는 죄인이고 하나님을 싫어하는 죄인이고 제가 죄인입니다. 계속해서 이렇게 고백하면서 어, 그렇게 계속 고백하는데 하나님이 이제 은혜를 주시더라고요. 눈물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눈물을 이제 눈물을 보이기가 싫으니까, 왜냐면 제가 그렇게 예배드리기 싫어서 버텼는데 울고 있으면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아, 그걸 보이기 싫어서 제가 꼭 참으면서 이제 예배를 드렸던 음, 그런 사건이 이틀 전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 십사 편 이 절 말씀이 너무나 진리라는 것이죠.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한 명도 없는 거죠. 저조차 전도사로 부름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찾는 인생이 아니라 원래 제 본성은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는 거죠. 싫어한다는 거죠. 하나님을 예배하기 싫어한다는 거죠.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현주소라는 것입니다. 저만 그런 것이 아니고요. 여러분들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뺏어가시면 여러분의 존재는 하나님을 예배하기 싫어하고 하나님을 미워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존재가 바로 우리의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진리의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가 왜 죄인인지를 깨닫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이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알아야, 저처럼 이런 경험이 있어요. 이틀 전에 아, 내가 진짜 내 속에서 내 영혼이 죄인이구나라는 사실을 깨달은 자가 예배에 나와서 그 예배를 드릴 때 누리는 감격이 대단한 거거든요.
나, 내가 죽을 죄, 내가 사형수예요. 내가 진짜 죽을 죄를 너무 사람들을 많이 죽이고 다녀서 감옥에 갇혀서 살인이 집행됐어요. 선고됐어요. 그리고 이제 집행되는, 집행되려고 이제 그 날을 기다리고 있는데, 집행될 날만 기다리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와서 이제 너는 사형에서 내가 대신 목숨을 죽어줄 테니 너는 풀려났다 할 때의 그 감격과, 어, 나는 죄수도 아니고 죄인도 아니고 나는 잘못한 것도 없는데 나는 뭐 죄를 지어봤자 뭐 도둑질, 뭐 강도 뭐 조금 지어서 나는 살인범이 아니야 하는 사람에게 아, 내가 너의 목숨을 위해서 내가 죽었다 하는 그 어, 정도의 차이가, 그 감사하고 감격하는 차이가 너무나 클 거 아니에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우리 스스로가 왜 죄인인지를 깊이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내가 정말 죽을 죄인이다라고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하나님이 주시는 이 예배 가운데 베푸시는 이 은혜가 그만큼, 내가 죄인의 깊이만큼 그만큼 은혜는 그렇게 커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얕게, 내가 죄인이란 사실 얕게 아는 사람들은 은혜를 받아도 얕게 받아요. 근데 내가 진짜 사도 바울처럼 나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저, 저 지하, 저 백 층까지 내려가도 못할 나는 정말 너무나 깊고 깊은 죄인입니다라고 고백하는 사도 바울은 어떤 은혜를 받죠? 삼 층 천에 올라가는 은혜, 충만한 은혜를 경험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에 예배 드릴 때에 성령님께서 우리가 얼마나 정말 죽을 죄인인지를, 얼마나 벌레 같은, 시편에 보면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이렇게 고백하거든요. 그리고 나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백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죄인의 깊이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실 때에 우리는 더욱더 감사할 수 있고 더욱더 신앙의 깊은 차원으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 제목이 이렇게 바뀌어야 됩니다. 하나님, 제가 정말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죄인들을 위해서 예수님은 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정확하게 말씀하고 계세요. 마가복음 이 장 십칠 절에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의인을 찾으러 온 것이 아니에요. 이 죄인, 저와 여러분 같은 이 죄인을 찾으셔서 그 죄인에게 은혜와 또 죄사함, 속죄의 은혜를 주시고 그 죄인으로 인해서 영광을 받으시려고 오신 분이 바로 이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이 얼마나 끈질긴 사랑인지 제가 이번에 또 한번 체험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 이 정말 끈질긴데요. 제가 이번 주간에 이제 꿈을 하나 꿨습니다. 제가 자는데 씬이 두 가지예요. 꿈에서의 씬, 장면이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 장면은 제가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도망치고 있어요. 마치 어, 도망자, 어떤 범죄를 저지르고 도망가는 사람처럼 제가 아주 열심히 그것도 약간 두려워하면서 도망가고 있었어요. 첫 번째 장면. 그래서 열심히 도망가서 도망에 성공했어요. 첫 번째 장면은. 근데 이제 꿈이니까 갑자기 이제 두 번째 장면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 두 번째 장면의 장소가 지하 주차장이었어요. 여러분 어떤 음, 아우, 아울렛에 가시면 지하에 엄청 넓은 주차장 있잖아요. 그런 주차장이었어요. 그래서 아, 내가 어, 이 주차장으로 도망을 왔구나. 누구도 알지 못하겠지. 누가 나를 찾지 못할 거야 하는 그 지하 주차장을 갔는데 그 지하 주차장에 나를 잡으러 오는 그, 그 사람이 찾아온 거예요. 그 지하 주차장에. 그래서 너무 놀라가지고 얼마나 이제 겁, 꿈의 상황이 그러니까 얼마나 그 감정이 이제 무섭겠어요. 잡히면 나는 죽는다 이런 생각을 하니까. 너무나 이제 무섭고 했는데 그 쫓아오는 차량을 보니까 차로 쫓아왔는데 지하 주차장이니까요. 그 차가 이제 차 종이 넥, 넥소였어요. 넥소에. 넥소라는 차 아세요? 어, 저희 아버지의 차인데요. 그래서 제가 그 차를 보자마자 번호판도 이제 사육오일이에요. 제가 꿈에서 그, 그 우리 아빠 차예요. 그래서 보자마자 제가 아, 나, 나를 지금 아빠가 잡으러 왔구나. 나를 잡으러 온 사람이 우리 아빠구나. 라는 생각이 든 거죠. 그래서 아, 그래도 여기는 못 찾게 하면 제가 자동차 아래로 숨었어요. 어떻게 그걸 찾겠어요. 그 넓은 주차장 안에서 이제 이렇게 숙여서 그 차가 어디로 가나 이렇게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이제 내려서 저를 잡으러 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놀라가지고 제가 진짜 전속력으로 도망갔어요. 전속력으로 도망가는데 이제 엄청 제가 꿈에서 빠르게 도망갔다고 생각했는데 그보다 더 빨리 오더니 제가 잡히면서 꿈에 딱 깼어요. 제가 꿈을 깨고 난 후에 이 꿈을 이제 해석해 보니 그 해석이 이렇습니다. 제 영적인 상태가 지금 주님을 피해서, 그러니까 그 차가 아빠 차였잖아요. 아빠, 아버지, 우리의 영적인 아버지가 이제 나를 찾으러 오신 건데 내 영적인 상태가 하나님을 피해서 도망가려는 상태구나. 하나님께 낙심하고 내가 그렇게 믿음을 드리고 기도했었지만 하나님이 이루어주시지 않으니까 실망한 거죠. 삐진 거죠. 여러분 삐지면 그 사람 얼굴도 보기 싫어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제가 하나님께 삐지고 낙심해서 이 하나님은 이제 더 이상 이제 나버려 두고 나는 내 인생 갈 거다 하면서 막 열심히 도망가고 있었던 꿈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도망가고 내가 지하로 가서 이제 나를 못 찾겠지 했는데 그 차로 이제 갖다 대고 이제 꿈에서는 이제 넥소였고 저희 아버지가 날 잡으러 왔거나 했지만 해석해보니 아, 우리 영적인 나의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를 도망가는 나를 잡으시고 또 위로하시고 회복하시고 다시 은혜 주시고 하시려고 이 한결같은 사랑으로 나를 이렇게 인도해 주시는구나. 비록 나는 실망해서 도망가려고 했고 더 이상 하나님께 믿음을 드리기 싫어해서 더 이상 나는 하나님 저 좀 내버려 두세요. 저, 저는 이제 하나님과 관계하지 않을 거예요 라고 삐졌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먼저 다가오시는 사랑. 인간, 우리 사람들 같으면 삐지면 그냥 냅두잖아요. 자기도 기분 나쁘니까. 뭘 삐지고 그래, 내가 너한테 해준 게 얼마나 많은데 하면서 그냥 냅두시지만 이 하나님의 사랑은 얼마나 깊고 넓은지 아무리 우리가 삐지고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을 밀쳐내려고 하고 하나님 정말 싫어요 하고 싫다고 고백을 해도 그 자녀를 불쌍히 여기시고 먼저 다가오시고 끝까지 어디를 도망갈지라도 그곳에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저를 건지시는 이 끈질긴 예수님의 사랑을 이렇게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이번 주간에 그 죄인된 경험, 제가 예배를 드리기 싫어하는 이 경험과 하나님이 어떻게든 나를 쫓아와서 잡으시는 이 두 가지 은혜가 이제 경험되어져서 참 놀라운 한 주간을 보냈습니다. 다윗 아시죠, 여러분? 다윗이 이 끈질긴 하나님이 붙잡으신 사랑을 저처럼 똑같이 경험했던 것 같아요. 시편 백삼십구 편에 이렇게 다윗이 고백해요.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이 다윗도 아마 도망 다녔나 봐요. 하나님이 너무 하나님을 의지했던 사람이었잖아요. 근데 다윗이 고난을 너무 당하잖아요, 사울의 때. 그래서 이 다윗도 아마 분명히 낙심의 때가 많았어요. 시편에 보면 내 영혼이 낙심해서 죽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시편이 많아요. 그러니까 저같이 이렇게 낙심했을 때 도망갔나 봐요. 어디로. 블레셋으로도 여러분 도망 기억나시나요? 미친 채 하고 블레셋 성읍에 가서 미친 채 하고 했던 경험 기억나시죠? 그런 것처럼 이 다윗도 피하려고, 예수님을 피하려고 했는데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이 잡으러 오신 거예요. 예수님의 이 사랑이. 그 시편 백삼십구 편 구 절, 내가 새벽 날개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이제 바다 끝으로 내가 도망가야지 할지라도 십 절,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아멘. 여러분 이 시편 저 같은 경험 해보셨으면 너무 깨달아지실 겁니다. 말씀이. 아, 다윗도 그랬구나. 다윗도 그 믿음의, 그 대단한 다윗도 믿음의 길을 가다가 실망하고 낙심하고 하나님께 또 실망하고 삐져서 이렇게 도망을 가봤구나.
하나님을 떠나려고 했구나. 그런데 어디로 가지? 하늘에 가도 거기 계시고 스올에 내 자리를 펴도 거기에 나를 잡으러 오시고 새벽 날개치며 바다 끝으로 내가 하나님 진짜 나, 나 이제 더 이상 잡지 마세요. 나 내 인생 더 이상 신경 쓰지 마세요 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십니다 하는 고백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이제 마무리합니다. 어, 우리의 인생은 죄인된 인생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걷어가시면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으실 수가 없습니다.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새벽 날개치며 저 바다 끝까지 쫓아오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이 오후 예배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거지, 그 은혜가 끊어지는 순간 저처럼 정말 예배 드리기 싫다, 정말 하나님 보기도 싫다, 나 더 이상 주님과 상관하지 않고 싶다 하는 것이 우리의 모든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러나 이 우리 인간의 본성보다, 하나님을 떠나려는 이 죄악된 본성보다 크신 것이 하나님의 그 사랑입니다. 사랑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그 사랑으로 우리를 어디로 가든지 그 자녀된 인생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붙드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올 수 있었고, 또 오늘 여기 이 자리에 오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듣게 하시며 또 앞으로의 우리의 인생을 창대하게 다윗처럼, 다윗이 결국에 결국에 왕이 되어서 결국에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잖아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도 믿음의 길을 가다가 자꾸 낙심하고 넘어질 거예요, 다윗처럼. 그러나 하나님이 붙드시는 이 하나님의 열심 때문에 우리는 다시 일어서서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며 다시 믿음을 품으며 전진하여서 결국에 인생 끝에는 다윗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결국에 하나님의 그런 놀라운 기도의 응답과 또 우리의 인생을 창대하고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는 은혜를 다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반드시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고 저처럼 낙심하셨더라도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듣고 일어서서 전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